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요, 입출력을 활용해 가지고요, 여러 가지 논리 함수들이 어떻게 동작할 수 있는지 한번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제목을 한번 넣을게요. 이번에는 Python의 여러 가지 논리 함수, if 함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If 함수는 기본적으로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If 조건 땡땡, else 땡땡, 그 다음에 요 줄, 줄을 칼같이 맞춰야 된다는 거. 요 줄을 갖다가 우리는 코드 블록이라고 하고요. 아래 요 간격, 동일한 간격. 일단은 if 조건 땡땡, else 땡땡. 자, C 언어랑 은근히 비슷하죠. 자, 모든 프로그램 코딩을 하다 보면은 뭐 거의 그 if, if 함수의 예제는 비슷하죠. 자, 넘버라고 하는 변수에다가 내가 input 하고서 숫자를 입력하세요 라고 넣었어요. 그런데 숫자가 기본적으로 input 숫자 입력하세요. 디폴트로 전 시간에 뭐라 그랬죠? 요거는 갖다가 문자로 인식한다 그랬죠? 그러므로 얘를 통째로 뭘로 바꿔줘요? 숫자로, integer로 묶어줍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뭔가 숫자가 num에 들어가겠죠. If num이 나눠서의 나머지가 무엇과 같다면, 영과 같다면 이렇게 된단 말이죠. 물론 얘를 붙이는 게 더 일반적이죠. 자, 요거 뭐라고 얘기했었냐면은요. 요거 있었죠? 요거 요거. 요거는 나머지라는 의미였어요. 조금 전에 아니면 전 시간에 제가 수업을 얘기를 할 때, 이거를 이야기를 할 때 여러 가지 연산자에 대해서 나누기, 곱하기, 빼기, 그 다음에 나머지, 몫을 설명할 때 얘는 나머지라는 의미였습니다. 자, 이로 나눠서의 나머지가 영이다 라고 한다면 프린트 하기를 나눠서 영이 됐어요. 이로 나눠서 영이 됐어요. 그럼 뭐죠? 짝수. 저는 계속 작은 따옴표를 표현했으니까는 작은 따옴표로 하겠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프린트 하기를 홀수 이렇게 되겠죠. 자, 한번 실행해 볼까요? 얘를 내가 만약에 오를 넣었다 라고 한다면 홀수, 오가 홀수인가요? 맞지요? 그러면 입력하세요 하고서 조금 보기 좋게 이렇게 했다고 합시다. 입력하세요 하고서 육 하면은 짝수 됐어요. 그러면 제가 조금 전에 아니면 전 시간에 내가 설명했던 내용을 한번 적용해 볼게요. 입력한 숫자는 입력한 숫자 이렇게 하면 되겠네. 입력한 숫자 쉼표 num은 num은 짝수 이렇게 된다고요. 자, 뭐였냐면 이 변수 값을 출력하기 위해서는 앞에 문장을 따옴표로 묶고 변수 앞에 쉼표, 뒤에도 문장이 있다면은 앞 역시 뒤로도 쉼표 이렇게 된다는 거였어요. 포맷팅하는 방법이 다른 것도 있었죠. 해볼까요? 입력한 숫자, 숫자 이렇게 하는 것도 있었어요. 숫자 무엇은 무엇는 혹은 은 홀수 하고서 점 포맷 하고서 변수가 들어갑니다. num이라고 하는 거. 자, 여러분들은 어떤 게 더 편할 것 같은가요?
자, 내가 오를 넣었어요. 그러면은 입력 숫자 오는 은 홀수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혹은 다시 한번 해볼까요? Shift Enter 해가지고요. 얘는 어, 팔을 넣었어요. 그러면은 입력 숫자 팔은 짝수 이렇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전 시간에 얘기했던 여러 가지 입출력하는 방법을 익혀두고 있었다라고 한다면 편안하게 변수값을 불러올 수도 있는 것입니다. 자, 이번에는요, 그 if로 조건이 두 개 이상인 경우는 어떻게 될까 한번 해볼게요. 자, 중첩 if 함수는 뭐냐면 요렇게요. if 조건이 있는데 조건이 아까는 if와 else 두 개였죠. 여기서 가운데 조건이 하나가 더 추가가 되는 거예요. if 조건 하나, if 조건 둘, 다른 조건들이 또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기타 등등 아까 있었던 거는 요거랑 요거였죠. 가운데 다른 조건들이 끼어 있을 때는 어떻게 해결해야 되느냐 한번 해볼게요. 자, 한 가지 더 조건이 추가되기 위해서 이런 걸 한번 해볼게요. 랜덤하게 숫자를 하나 뽑을게요. 가령 뭐 일부터 십까지, 일부터 십까지 중에서 숫자를 하나 뽑아 가지고 그 가운데 어느 거를 컴퓨터가 뽑았을까 내가 이게 맞춰보는 거죠. 만약에 내가 그 컴퓨터 숫자보다 높거나 낮거나에 따라 가지고 이게 여러 가지 옵션들이 나와 가지고 그 문제를 맞춰가는 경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랜덤 모듈을 불러옵니다. 컴퓨터가 뭐라고 했냐면 랜덤 점 아까 randint라고 그랬죠? 일부터 십까지 my라고 하는 변수에는 입력 받읍시다. 일부터 십까지 어떤 수가 나올까요? 라고 물어봤어요. 그런데 내가 입력하게 되는 수는 자동으로 문자라 그랬죠? 그러므로 int로 묶어주라 그랬어요. 자, 그러므로 int로 묶고 묶고 이렇게 되면은 아하, int로 묶여서 여기서 내가 어떤 값을 입력받게 되면 그게 my라고 하는 변수로 들어갔어요. 자, 그 다음에 하면 되겠죠. if 만약에 컴에서 나온 숫자가 만약에 오였어. 그런데 내가 뽑은 게 삼이야. 내가 뽑은 게 my가 삼이야 라고 한다면 더 커야 되겠죠. 그보다 큰 수입니다. 큰 수입니다. elif com이 com은 오인데 내가 말한 건 칠이야. 그럼 그보다 작은 수겠네요. 그보다 작은 수입니다. 그게 아니라 딱 맞았다. 맞췄습니다. 실행을 해볼까요? 하게 된다면 일부터 십까지 어떤 수가 나올까요? 내가 사를 눌렀어요. 그러면 그보다 큰 수입니다. 어? 뭐가 나오는지 그럼 다시 해봐야겠네요. while 함수를 이용해 가지고 이제 해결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바로 이어가지고 while 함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while 함수가 있습니다. while 함수는요, while 조건, 아까 if 조건이었죠? while 조건 땡땡, 조건에 맞으면 돌아라. 그런데 여기 코드 블록이라고 했고요. 여기 여기 이 위치는 일치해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동일한 간격, 똑같은 방법이고요. 근데 while true라고도 있어요. while true, 맞으면 돌아라. 브레이크를 만날 때까지 돌아라. 아, while true에서 continue break가 있어요. continue를 만나면 다시 위로, 브레이크는 아래로. continue를 만나면 위로 가고요. 다시 while문으로 가는 거고요. 브레이크를 만나면 while문 밖으로 나가는 거예요. 자, 이렇게 while을 하고서요, 위에 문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위에 문장을 컨트롤 C 해가지고요, 가지고 왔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반복되고 싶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랜덤을 가지고 오고 숫자를 뽑힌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while이 들어가겠죠. while while 조건 땡땡이라 그랬는데 여기 조건이 있을 수가 없겠죠. 뭐냐면 숫자가 하나가 나왔어. 조건은 if문의 조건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는 따로 조건이 필요 없으니까 이럴 때는 true가 됩니다. true 하고서 true 땡땡. 여기에서 잠깐만요. while이었으니까는 여기까지는 이렇게 줄이 맞아야겠죠. 그 다음에 break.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어떤 수가 나올까요? 내가 오라고 했습니다. 그보다 작은 수입니다. 일? 그러면은 그보다 큰 수입니다. 음, 삼? 이라고 한다면 그보다 큰 수입니다. 사인가 보네요. 사. 그러니까는 맞췄습니다까지. 이렇게 하니까 종료가 되죠. 브레이크를 만났으니까. 자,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컴퓨터가 사였단 말이에요. 자, 여기에서 com의 숫자가 사가 뽑혀 나왔어요. 그죠? 그러면 나는 여기, 자, 그 다음에 조건이 되기를 브레이크가 브레이크를 만날 때까지 도세요 라고 했습니다. 그럼 나는 현재 오를 넣었어요. 자, 오를 넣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com은 사고 나는 오야. 여기에 해당되겠죠? 그러면 자, 여기에서 해당되게 된 거예요. com은 사고 나는 오를 넣었어요. 그 다음에는 그보다 작은 수가 됩니다 하고서, 자, 보세요. 이 부분을 주목해야 되는데 while 문이 있고요. 여기는 절대로 줄을 맞춰야 된다고 했습니다. 쭉 줄이 맞아야 되는 거예요. 그랬을 때 while true였을 때 쭉 진행이 되다가 아까 여기서 끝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잘못됐습니다 하고서 나가야 되는데 어? 다른 줄이 없네. 브레이크도 없네. 같은 줄 상에서 브레이크나 없어요. 다시 처음으로 가야죠. 다시 처음으로 가가지고 어떤 수가 나올까 계속 묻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다른 걸 했으면 여기에서 또 없네 하다가 만약에 사 맞췄습니다가 나오게 된다면 맞췄습니다 하고 나가지고 진행이 되겠죠. 브레이크로. 같은 줄에 있잖아요. 여긴 또. 자, else에 대해서 또다시 여기는 또 같은 줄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맞췄습니다 하고서 같은 줄에 브레이크를 만났지요.
제일 처음에 while문을 소개를 할 때 while문은요, while true는 브레이크를 만날 때까지 계속 돌아가는 거예요. 브레이크가 안 나오면은 무한 루프가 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걸 만나서 종료가 된다. 이렇게 while true가 정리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자, 이거를 보면서 느꼈겠지만 while문을 통해서는요, 정말로 재미있는 질문들, 문제들이 정말 많이 나올 수 있거든요. 일부터 입력받은 수까지를 출력한다. 변수 first num을 일로 정의를 했어요. mynum이라고 하는 변수에는요, 자, int로 묶고 input으로 해가지고 어디까지 출력할까요? 라고 물었어요. 자, 입력받은 얘는 문자기 때문에 int를 만나면서 숫자로 변한다 그랬어요. 그게 num까지 들어갔습니다. 자, if가 필요 없겠죠. 그러면은 일부터 어디까지? 자, while, while 조건문이 되는 거죠. while 조건. 만약에 first num이 mynum보다 작거나 같다고 해봅시다. mynum보다 작거나 같아. 땡땡. 프린트하기를 일을 출력을 하라고요. 그 다음에 first num을 갖다가 first num 플러스 일 이렇게 해주는 거죠. 자, 무슨 얘기냐면, 자, 일이 있습니다. 내가 입력받은 거는 내가 만약에 오라고 할게요. 그러면은 일이 오보다 작거나 같나요? 맞죠? 그러니까 프린트 일을 출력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일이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일이 언제나 오른쪽으로 해서 왼쪽에 집어넣으라 그랬죠? 오른쪽 일이었습니다. 일이 일을, 일을 더했네요. 이제 얘는 이제 이가 되었어요. 이가 올라갑니다. 아직 브레이크가 없으니까 올라가는 거죠. 계속 끝날 때까지, 조건에 맞을 때까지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그럼 이가 됐어요. 얘는 이제 이가 됐죠. 이가 오보다 작거나 같나요? 계속 돈단 말이죠. 그렇게 해서 결론은 일부터 오까지 출력이 되는 거죠. 내가 만약에 오라고 한다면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출력되는 걸 볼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게 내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도 가능한 거죠. 얘가 first num을 지금 일로 지정했단 말이에요. 얘를 갖다가 자, int에다가 input 해가지고요. 어디서부터 출력할까요? 라고 했어요. 그랬을 때 만약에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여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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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면 될까요? 자, Shift O 엔터 합니다. 어디서부터 출력할까요? 어, 나는 오부터 할래요. 그 다음에 어디까지 출력할까요? 십까지 할래요. 하면은 오, 육, 칠, 팔, 구, 십 이렇게 나오겠죠. 뭐 간단하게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이거를 해서 보니까 이게 또 응용이 되겠네요. 여기서 입력받은 숫자를 n번 반복하시오 라고 하는 문제를 내봤어요. 자, 볼까요? 여기서 내가 입력받은 숫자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라는 걸 있다 보니까 요거를 조금만 응용하면 될 것 같지요. 우리 지금은 변수 때문에 괜히 헷갈릴 수 있으니까요. 입력받은 숫자를 x라고 할 거예요. x를 n번 반복하시오 라고 했어요. 그럼 한번 해볼게요. x는 int input이 되겠죠. 숫자를 입력하세요 라고 했어요. 자, n은 뭐냐면 int input 몇 번 반복할까요? 라고 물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while 하려다 보니까 자, 조건이 몇 번 반복할까요?가 내가 막 다섯 번을 하고 싶어요. 그럼 일, 이, 삼, 사, 오란 말이에요. 열 번 하고 싶어요. 그러면 영 아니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처음에 비교하고자 하는 몇 번 반복한다는 얘기는 결국은 일부터 시작하잖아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오. 그죠? 그러니까 초기값이 지정이 돼야겠네요. 자, num, num이라고 하는 초기값을 내가 일로 지정을 할게요. while에서 num이 작거나 같다 n번이었죠? 내가 다섯 번보다 작거나 같을 때까지 반복이 되는 거예요. 아하, 여기다가 콜론을 붙이고요. 프린트 하기를 x를 프린트합니다. 그쵸? 그 다음에 num은 num 더하기 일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자, 한번 결과를 놓고 볼게요. num에 대해서 내가 오라고 하겠습니다. 오라고 하고요. 몇 번 반복할까요? 사라고 하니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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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가 네 번 반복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경우는 똑같은 경우를 그러면 문자도 되겠죠? 이번에는 문제를 숫자가 아니라 문자로 한번 해볼게요. 문자. 이 내용을 다시 한번 복사해 가지고 설명을 해볼게요. 자, 붙여넣기로 했어요. 그러면은 num 일, int가 있으면 안 되겠죠? int 빼고, 자, 입력카드 이렇게 되겠죠. 문자를 입력하세요. 문자를 입력하세요. 몇 번 반복할까요? 요거는 몇 번은 n에 들어가겠네요. 이렇게 됐을 때 그 다음에는 그대로 가면 되겠네요. 출력을 하세요 했을 때 입력받을 문자 처음맨 처음맨 하고 몇 번 반복할까요? 네 번 엔터 하게 되면 처음맨이 네 번 찍히죠. 이 경우는 x를 그대로 받아줘야 되겠죠. 여기가 만약에 처음 얘기한 그대로 따옴표가 돼버리면 문자 x 그 자체가 출력되는 거니까 그게 아니라 변수 안에 있는 x 안에 있는 내용을 가져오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걸 볼 수 있어요. 뭐 이거를 응용한다면 여러분들 다양하게 할 수 있어요. 게임 같은 걸 할 때 포수가 자, 저 참새를 향해서 총을 쏩니다. 몇 발 쏠까요? 다섯 발. 탕탕탕탕탕 탕탕탕탕탕 이렇게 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글자를 내가 원하는 횟수만큼 반복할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럴 때 쓰는 게 while 문입니다. 조건이 들어갈 때는 while 조건 땡땡 하면 되는 거고요. 조건이 아니다 라고 할 때는 while True 하고서 그럴 땐 조건이 아래에 있겠죠. 아까 같이 if문으로 해가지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간단하게 while 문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자, 이번에는 논리함수에서 가장 많이 활용되는 함수죠. 어, for 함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For 변수 in container 땡땡, for 변수 in container 땡땡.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이 줄은 역시 줄을 반드시 맞춰야 된다는 거고요. For 변수 in container, for 변수 in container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이 컨테이너라는 건 뭐냐면 우리가 알고 있는 왜 컨테이너 벨트 있죠? 컨테이너 기다란 벨트에 이게 공정에 따라 가지고 뭐가 일, 뭐 이게 물건들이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컨테이너가 이렇게 올라가는 걸 상상할 수 있겠죠? 컨테이너 올라가다가 이렇게 이게 끝에서 또 하나씩 하나씩 떨어지는 그런 컨테이너를 상상하면은 뭐 틀림이 없을 거예요. For 변수는 제가 name이라고 하는 변수를 쓸게요. in, 그럼 맨 처음 Python을 썼어요. 그 다음에 프린트하기를 name, 변수에 있는 거를 변수에 있는 내용을 담아서 출력을 하게 되면 맨 처음 Python, 자, 이 컨테이너 안에 맨 처음 Python이 실려 가지고 하나하나 내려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자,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나요? 다른 식으로 할 수 있습니다. 자, name이라고 하는 변수에다가요. 자, 이렇게 해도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for, for name in container 어, 어. 이럴 때는 for 변수를 변수 name을 쓸 거를 다른 걸로 할까요? x라고 할게요. in name. 자, name이라고 하는 변수 안에 맨 처음 Python이 실려 있잖아요. 하고서 print x를 출력해 볼까요? 그러면 맨 처음 Python 똑같이 나오는 걸 볼 수 있죠. 자, 요거는 name이라고 하는 변수 속에 맨 처음 Python이 하나하나 들어가면서 출력이 되는 걸 보는 거고요. 요거는 name이라고 하는 변수 속에 맨 처음 Python을 넣어요. 그러면은 이 name, 요 얘 자체가 또 컨테이너가 되는 거죠. 컨테이너 안에 맨 처음 Python이 실렸어요. 그래서 하나하나 내려가면서 x에 맨 처음 Python 이렇게 실리는 거예요. 자, 뭔지 알듯 알듯 헷갈릴 수 있습니다. 다음 예제를 한번 볼게요. for 변수를 갖다가 내가 x를 놓을게요. in 어, range 기억나나요? range 오라고 할까요? 오 아까 제가 뭐라 그랬었죠? 오는 print x를 뽑아 볼게요. 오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했냐면은 영부터 오 미만이라고 했단 말이에요. 그렇다라고 한다면 이 안에는 range 안에는 영, 일, 이, 삼, 사가 들어있겠죠. 컨테이너 벨트 안에 영, 일, 이, 삼, 사가 있어요. 얘가 차례로 x 속에 들어가는 거죠. x에 처음에 영, 그 다음 일, 이, 삼, 사가 들어가는 거예요. 콜론이 빠졌네요. 자, 실행을 해보면 영, 일, 이, 삼, 사가 들어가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얘를 뭐 이부터 오까지다, 이부터 뭐 팔까지다 그러면은 이, 삼, 사, 오, 육, 칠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이부터 칠까지가 컨테이너 안에 들어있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보세요. 그럼 내가 십까지 해볼게요. 십까지 해서 Shift Enter를 한다면 아하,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가 찍히는 걸 볼 수 있죠. 그럼 내가 십까지 했을 때 이렇게 된다는 얘기는, 이거를 여러분들이 알아보기 좋게 사까지만 해볼게요. 영, 일, 이, 삼이 되었어요. 그러면은 삼까지 내가 초기값을 지정해 줄게요. 아, sum이라고 하는 변수를 임의로 만들어서 영이라고 하는 초기값을 지정을 할게요. 그러면 자, 보세요. sum은 sum 더하기 x라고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자, 언제나 오른쪽을 한 다음에 왼쪽에 더하라 그랬어요. 오른쪽을 한 다음에 왼쪽에 넣어라. 오른쪽을 해서 왼쪽에 넣어라. 자, 컨테이너에서 영이 갑니다. 영 갔어요. sum이 현재 영이죠. 영 더하기 영은 일. 일이 갔죠. 이가 갔죠. 그래서 결과를 놓게 된다면 이렇게 되는 거죠. 잠깐만요. 프린트가 아니라 sum이 출력이 돼야 되겠죠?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영, 일, 삼, 육. 왜냐면 영은 제일 처음에 영이 갔어. 영 더하기 영. 그 다음 갔습니다. 이제 일이 됐죠. 일이 갑니다. 그러니까는 여기는 영 더하기 일은 일 됐어요. 그 다음 이제 이가 갑니다. 일 더하기 이, 삼이 됐어요. 됐죠. 이번엔 여기가 삼이 갑니다. 삼 더하기 삼, 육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럼 내가 얘를 만약에 계속 얘기했던 얘를 만약에 요 for 함수를 하게 되면 언제나 요 줄을 지키라 그랬죠. 줄. 줄에 살고 줄에 죽어요. 자, 그럼 이 줄을 내가 얘를 앞으로 뺐단 말이에요. 아이고, 앞으로 뺐단 말이에요. 그러면 얘와 얘가 같아졌죠. 그러니까는 여기서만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다 끝나게 되면 아래가 실행이 돼요. 무슨 얘기냐면 다 끝나게 되면 육까지 합이 나오는 거를 볼 수 있어요. 여기는 다른 줄이네. 여기는 다른 줄이고 <clears throat> 이렇게 반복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뭐냐면 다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여기가 처음에 영이 갑니다. 영이 올라갔어요. 영이 갑니다. 현재 sum은 영이에요. 영 더하기 영은 영. 내려가려고 보니까 아, 다른 줄이네. 다른 줄이네. 그래서 얘를 할 수가 없고 다시 올라가는 거예요. 다시 올라가서 이제 일이 된 거죠. 일이 가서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해가지고 맨 마지막에 합만 출력이 되는 거예요. 자, 여기다가 잠깐 사를 붙이면 이렇게 되겠죠. 자, 십까지의 합을 구하시오. 프린트 합을 구하시오 라고 한다면 여기가 어떻게 될까요? 십일이 되겠죠. 그 다음에 엔터를 하게 되면 십까지 합을 구하시오 이렇게 되겠죠. 내가 원하는 숫자까지 합을 구하시어도 되는 거예요. 입력한 숫자까지 합을 구하시오 라고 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요걸 내가 그대로 한번 가져가 볼게요.
그러니까 입력한 숫자까지 합 여기겠죠. 십까지 합의 요 십, 이 부분을 내가 입력할 거잖아요. 그러니까 mysum, mysum이라고 하는 변수에는요, int로 하고서 input 해가지고 어디까지의 구할까요? 라고 물어봤어요. 그러고 나서 보니까 여기 프린트 하기를 요건 어떨까요? 그러면은 이렇게 포맷을 이용해서 n까지 합을 구하겠습니다 는 거죠. 포맷하고서 변수는 뭐였죠? 아, mysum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x in 요 자리, 요 자리가 뭐가 되는 거죠? mysum 더하기 일이 되겠죠. 이 range라는 건 어떤 수 x 미만까지였으니까 더하기 일을 해줘야 되겠죠. 자, 여기에서 따옴표를 넣고 가로를 닫는 게 빠졌네요. 자, 그랬을 때 하게 된다면 어디까지 합을 구할까요? <clears throat> 역시 한 사까지 합을 구해볼까요? 사까지 합을 구하겠습니다. 십. 사까지 합은 십인 것 같아요. 어, 그럼 내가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자, Shift Enter 하기를 어디까지 합을 구할까요? 내가 만약에 여기서 십까지 하면 알겠죠? 오십오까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for함수를 하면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있죠. 구구단입니다. 구구단은 아마 여러분들이 Python을 공부하겠다고 무슨 책을 보거나 찾아보면 늘 나오는 예제예요. 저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Q 구구단을 구하시오. 구구단을 합시다. 구구단 한번 해보, 해보겠습니다. for, for x in, 자, 이 단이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이 곱하기 일, 이 곱하기 이, 이 곱하기 삼, 이 곱하기 사니까 이는 멈춰 있고 일, 이, 삼, 사가 늘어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얘를 range에 넣으면 되겠네요. 일 이상 보통 십이죠. 십이면은 구까지죠. 그 다음에 콜론을 하고서 자, 프린트 합니다. 프린트 하기를 이번에는 포맷 요거 갖다 해볼게요. 이거 곱하기 변수는 변수가 되는 거고 점 포맷 이렇게 되는 거죠. 포맷 하기를 이 곱하기 일은 이, 이 곱하기 이는 사, 이 곱하기 삼은 육, 이 곱하기 점점점 구는 십팔. 그쵸? 하나하나 갑니다. 이죠. 처음에 두 번째 거는 x였죠. 그 다음은 이 곱하기 x죠. 자, 실행을 해보면 그 순서대로 들어가는 거를 알 수 있어요. 자, 이건 이 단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구구단, 전체 구구단을 다 해볼까요? 그러면 요거를 일단은 복사해 가지고 볼게요. 전체 구구단을 다 하고 싶어요. 그러면 전체 구구단을 하기 위해서는 여기에서 이 단, 삼 단, 사 단, 얘가 지금 현재는 이 단이잖아요. 그러니까는 삼 단, 사 단, 오 단, 육 단이 들어가는 거예요. 요 뒤가 아니라 이 단이니까 앞으로 가겠네요. 자, for y라고 할게요. for in range 이 단부터 구 단까지 이렇게, 아이고, 구 단까지가 될 거고, 자, 한번 볼까요? 여기 이가 이 단부터니까는 여기는 y단부터 x단까지 요게 y 이렇게 되겠네요. 하게 된다면, 자, 볼까요? 어떻게 되나? 이 단부터 이, 일은 이, 이, 사, 삼, 일은 삼, 사, 오, 육, 칠, 팔, 구 단까지 완성이 되었어요. 여기에서 처음에 이가 내려가죠. 이가 갑니다. 이가 갔으니까 현재 y는 이가 되었어요. 그 다음에 이인 상태로 이걸로 가는 거죠. 이제 y는 이잖아요. 아까 이 단 그대로 간 거죠. 그래서 아까 이 단 다 됐잖아요. 그 다음 이 단 다 끝났단 말이에요. 이, 구, 십팔까지 갔으니까 내려갔다가 없으니까 올라가야죠. 이제 컨테이너에 삼이 들어갔죠. 삼. 아까 요 자리가 이제 삼으로 바뀐 거죠. 사로 바뀐 거고, 이렇게 돼가지고 구 구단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자, 이 단, 삼 단, 사 단, 구 단은 이해했죠. 그러면 여기에다가 요 사이에다가 프린트 하기를요, y단입니다. y단입니다. 라고 했어요. 그럼 얘가 이니까는 이가 내려왔어요. 이 단입니다. 그래서 쭉 진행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삼 단입니다. 어떻게 되나 볼까요? 하게 된다면 이 단입니다 하고서 진행되고, 삼 단입니다 진행되고 하고서, 그런데 이 단입니다 하고서 다 끝나고서 아, 여기, 여기 띄고 싶어요. 띄고 싶네. 삼 단입니다 하고서 띄고 싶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다가 엔터 하고서 프린트 하기를 backslash 한 줄 띄기, 이렇게 해서 한 줄 띄기라는 명령이죠. 한 줄 띄어라. 그래서 이게 다 진행이 된 다음에 요 for 함수에 걸쳐 가지고 요 라인에 걸쳐서 한 줄 띄는 거죠. 띈 다음에 없으니까는 다시 올라가서 n단입니다. 자, 결과가 나오나 볼까요? 자, 하니까는 이렇게 띄어지죠. 각 단입니다. 사이사이가 벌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참, 이 줄을 띄는 것까지 한번 해봤습니다. 자, for 함수가요, 어, 많이 쓰이기도 하는데 은근히 헷갈리기도 하고, for 속에 for를 넣고 for 속에 for 속에 for 속에 for를 넣고, 이렇게 for 함수를 이용해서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을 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논리 함수를 마쳤고요. 다음 시간에는 아, 사용자 정의 함수입니다. 감사합니다.